태인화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사자예요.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십이월 삼일 지금 오전 여덟 시예요. 지금 아침에 갑작스럽게 녹화를 켰는데 저는 절대로 몰랐거든요. 근데 저희 시청자분께서 그 방송 크리에이터 되신 거 축하드린다고 해가지고 이게 뭔 일인가 싶어가지고 잠깐 홈페이지 들렀다가 봤는데 제가 방송 크리에이터에 들어가 있네요. 이렇게 다섯 분 방송 크리에이터 중에서 제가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그냥 제가 대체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저보다 더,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올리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돼가지고 얼떨떨하고요. 지금 아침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<laughs> 뭔 상황인가 아직도 지금 얼떨떨합니다. 어, 아무튼 그래도 이왕 이렇게 된 이상 앞으로도 쭉 열심히 방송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나르시스를 전파하는 그런 태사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짧은 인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태바!